하나, 둘, 셋. 아, 현주. 아, 현주. 서연님 기운을 주세요. 어? <laughs> 진짜? 오, 뭐야. 오, 역시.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어제부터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, 이거 전설 스킨. 그러니까 이게 되네. 이번엔 저의 기운으로 갑니다. 단테 단테지 단테. 아, 진짜 똥손인가? 그런 걸로. 하, 학교 담 넘기. 밥 좀. 1kill 6death. <laughs> 안돼. 꼼짝마. 이거 뭐야. 아우. 응? 우! 잘 죽어. 흥! 오! 오! 잘 가시고. 재밌다 얘. 얘 이름 뭐라고? Ilia Topuria 좋은데? 재밌다 일리아리. 앙! 안돼 안돼, 포착하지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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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아, 나 죽는 줄. 야, 나 죽는다. 나 죽어! <laughs> 자. 응! 아이고야. 앙! 아우. <laughs> 아, 까비. <laughs> 야고르지. 아, 단크랜 너무 재밌고 너무 달달하고. 하하하. 하하하하. 정말.